안녕하세요, 여러분. 세탁기나 건조기 돌릴 때마다 카메라를 켜는 것 같네요. 아무튼 저는 출근 준비 다 끝냈고 어제보다 기온이 많이 떨어져가지고 어제 40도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현재 한 25도, 26도 되는 것 같거든요. 기온 차이가 이렇게 너무 심하게 나니까 진짜 어느 장단에 맞춰야 될지 모르겠어요. 지금 한 21도, 21도래요. 그래서 어제 밤에 자는데 닐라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로맥씨도 그렇고 진짜 잠을 제대로 못 잤어요. 열대야도 너무 심하고 진짜 어제 너무 많이 피곤했는데 한 새벽 3시쯤에 잠들었나? 너무 힘들었습니다. 아무튼 저는 이만 출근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신나는 토요일입니다. 오늘 저는 6시, 한 7시쯤에 친구네 집으로 갈 거예요. 오늘 친구 생일이어가지고 거기서 생일 파티를 할 예정입니다. 가기 전에 좀 와인도 사고 그리고 먹을 거 사고 그러려고요. 오늘 집에 로맹씨가 없습니다. 로맹씨도 오늘 친구 생일 파티가 있어가지고 로맹 고향으로 갔어요. 그래서 저는 또 제 개인 약속이 있어가지고 같이 가지는 못하고 오랜만에 이렇게 좀 떨어져 있네요. 짜잔! 여러분, 저는 지금 친구네 집에 도착했습니다. 사시미, 사시미, 사시미. 아, <laughs> 귀여워. So cute. Oh my god. <laughs>
哦啦啦，
它会抓吗？
有，还有在那边玩。哇，这个很大，你吹很多哎，就是
You want me to help you? Okay, can I say something?
I love.
他会跳出去。
No.
所以我
<laughs> So cute. 아, so.
对啊，所以就是要在就是
맛있겠다.
一个两个。
Croatie.
那为什么没有香菜啊？
Trop bien.
C'est bien?
C'est trop bien, c'est trop bien. Mais vraiment, faut faire la plage, tout ça, et après vous aussi faire le temps.
Ah, we go split, split.
Ah,
Ah, you go to sleep? Ah, you like drinking.
Allez-y, madame.
You can mix, okay, if you like everything, not like Jonga, you can mix. You put a little bit, and then you put a little bit of this.
우와.
With the juice, very important the juice. And then you eat it. I c'est une vidéo. <laughs> Putain.
아, 너무 예쁘다. Anniversaire, joyeux anniversaire, joyeux anniversaire.
You need to make the three wishes.
Wish something.
A long wish.
여러분, 저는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집으로 오기 전에 오이소 갔다가 그리고 자라 갔다 왔거든요. 자라에서 요 나시 득템했어요. 이게 하나로 한 8,000원 하는 것 같아요. 진짜 저렴하고 재질도 완전 그 시원시원한 그 면 재질.
그런 느낌입니다. 완전 마음에 들어. 요런 나시 같은 거 찾고 있었거든. 나시? 이런 걸 뭐라 부르죠? 아무튼 요런 느낌의 옷을 찾고 있었는데 득템했어요. 그리고 오이소도 다녀왔는데 제가 수영복을 하나 샀거든요. 수영복 하나 샀는데 저를 너무 과대평가를 한 것 같아요. S 사이즈를 사면은 저한테 딱 맞을 줄 알았는데 너무 작더라고요. S 사이즈가. 그래가지고 급하게 다시 집에 왔다가 입어보고 이건 아니다 싶어서 M으로 다시 바꿔왔습니다. 내일 가도 됐는데 저는 생각나면은 바로 해결해야 되는 그런 스타일이어가지고 자전거 쌩 타고 갔다 왔어요. 그리고 또 무지도 다녀왔습니다. 뭐 별건 아니지만은 무지 샤프 그리고 무지 치키핀 이렇게 사서 집으로 왔습니다. 무지 제품이 탄탄하고 좋잖아요. 전에 쓰던 샤프도 한 진짜 오래 쓴 것 같아요. 한 4년 썼나? 4년 썼는데 드디어 고장이 났더라고요. 그래서 하나 새로운 걸로 샀습니다. 아무튼 끝! 판코까지 사서 연어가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한번 만들어봤어요. 연어랑 크림치즈랑 그리고 후추랑 그리고 마늘 이렇게 조금 넣어가지고 만들어보았습니다. 맛있겠죠?
와. 맥주 안주로 완전 딱이에요. 오늘은 금요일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저는 일 마치고 집으로 왔고, 이런 금요일에 그냥 집에서 보내기는 좀 그래서 로맹 씨랑 같이 아이스크림 파는 와인바에 가려고 합니다.
She now works for. Je pense qu'il y a beaucoup de queues.
머리를 묶었다가 풀었는데 컬이 이렇게 잘 살아나가지고 마음에 드네요. 좀? 안녕. 오늘도 밖으로 나갑니다. 오늘 또 휴무고요. 그래서 친구 카페 일하는 곳으로 가볼 거예요. 로맹 씨랑 같이. 로맹? 집에 가.
Ça va?
Tu veux quoi?
J'ai tapé sans faire exprès avec mon genou.
우와, ça a l'air très bon.
Ah ouais. Tu dois être plus professionnel, madame. Ça marche? <laughs>
Like a ball of fire, starting over again, until the end, but only when you're paying attention to them. And everyone was getting in.